한국해양과학기술원에는 기상자료나 해양자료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종합해양과학기지가 있는데요. 서해안 세 곳의 해양기지에서 관측하는 기상자료들은 하경자 교수의 연구자료로 활용됩니다.
여, 여, 여기다가 지금 달, 달고 그러지 않습니까, 여기?
예, 달고 있어요. 두 군데.
이곳에는 그에게 많은 업적을 가져다준 특별한 기계가 있는데요.
여기서 얼마나 많은 운동량, 그 다음에 열, 바다로부터 열, 그 다음에 수증기가 얼마나 대기로 올라오는지를 측정하는 그런 기계입니다.
이 기계로 바다와 대기의 상호작용을 관측해 최초로 논문을 발표한 하 교수. 그러던 중 태풍에 관한 새로운 사실까지 입증합니다.
이 태풍이 지금 얼마만큼 떨어지는가 하면 한 사 도, 오 도 정도 떨어졌네.
사, 오 도 정도는 떨어지죠, 여기.
예, 떨어졌네요.
예.
그죠? Cold wake effect라고 하는 거라고 이제 우리 알려져 있었지만 뭐 이, 삼 도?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근데 우리가 관측을 해보니까 심지어 팔 도까지 내려가는 걸 보였죠. 그러니까 모두가 너무 놀라는 거예요. 이렇게 클 수가 있느냐.
태풍이 지나간 이후 바다 온도가 떨어진다는 학계의 이론을 실제 관측으로 증명해내고 이어도의 관측 자료를 활용해 장마 시작 시점을 결정하는 방법도 개발했습니다.